요즘 강의에서 학생들을 만나면 가장 먼저 물어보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목표가 뭐냐고 물어봐요. 물론 의외의 답을 들으면서 깜짝 놀랄 때도 있고요. 뭐 다들 예상을 하시겠지만 대부분은 꿈이나 목표가 없습니다. 이건 학생뿐만 아니라 성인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뭘 해야 할지 모른다는 얘기, 뭐 하고 싶은 거, 내가 잘하는 걸 다들 모른다고 얘기를 해요. 뭐 의외의 답이란 게 어떤 게 있었냐. 보통은 이제 너의 꿈은 뭐니? 물어보면 뭐 잘 모른다, 통상적인 얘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진짜 가끔 뭐 구체적인 답을 주는 친구가 있거든요. 중학교 3학년 수업에 갔을 텐데 뭐 다들 중2병 어쩌고 얘기를 하면서 그 나이 때 아이들을 뭐 상대하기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기막힌 답변을 듣고 감탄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날도 똑같이 수업 초반에 장래 꿈이 있는 사람 있나요? 라고 물어봤죠. 근데 한 친구가 손을 들고 얘기를 해요. 저는 도축업자가 될 거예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중학교 3학년인데. 그러니까 한 아이들은 뭐 까무라치게 소리치고 놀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학생의 눈빛을 보면 알거든요. 이게 장난인지 뭐 진짜로 얘기를 하는 건지. 그래서 왜 도축업자인지 물어봤어요. 학생은 부모님 두 분이서 지금 도축업을 하시는데 그래서 이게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그 일을 도운 거예요. 그래서 3, 4년 수련을 하고 지금은 그러니까 소 한 마리도 스스로 해체 가능할 정도의 그 실력을 갖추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일을 하면 얼마 정도를 벌고 얼마 정도 시간을 쏟았을 때 뭐 아웃풋이 어떤지 다 이해를 하고 있으니까 또 그 돈으로 그 정도 돈으로 뭐 어느 정도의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걸 다 이해를 하고 파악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 학생 대답을 듣는 내내 전율이 흘렀어요. 좀 부럽기도 하고 대견스럽기도 하고요. 이 부러운 이유는 제 개인적인 그 꿈이 10년 후에는 그 스테이크 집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학생께도 부탁을 드렸죠. 그때도 연락이 닿으면 좋은 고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그때 마무리 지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다른 감탄스러운 꿈이 있었는데요.
조금 신기한 게 최근에 학생들을 만나다 보면 한 반에 물리치료사가 꿈인 친구가 한두 명씩은 꼭 있더라고요. 사실 물리치료사가 흔한 직업이지만 그러니까 흔한 꿈은 아니잖아요. 특히나 그 중고등학생들한테. 근데 이유를 물어보면 다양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너무 아팠는데 그 물리치료를 통해서 다 나았고 똑같이 치료를 해주고 싶다라는 친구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유명한 물리치료사가 돼서 이건 미래의 손흥민이나 아니면 세계적인 스타의 전담 관리사가 되고 싶다고 말하는 친구도 있어요. <clears throat> 뭐 공교육이 무너졌다느니 다들 걱정들을 하시던데 우리나라엔, 대한민국엔 뭐 가정교육, 사교육, 아니면 친구교육, 뭐 엄친아 교육, 아니면 <laughs> 금융치료교육, 뭐 별의별 그 오지랖 교육이 많잖아요. 뭐 이런 걱정 덕분에 다양한 교육들이 생겨나고 발전하는가 싶기도 한데 요즘 학생들을 보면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미래는 아주 밝습니다. 뭐 똑똑하기만 하면 걱정이 좀 될 텐데 그 요즘 학생들은 굉장히 현명해요. 아주 현명해요. 보통 상위 5%가 95%의 국민을 먹여 살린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 비율로 봤을 땐 5%는 훨씬 넘을 것 같습니다. 현명한 학생들이요. 최근 한 대학생으로부터 그 목표 설정에 대한 질문을 받았어요. 뭐 계획이나 목표, 보통 3일천하라고도 얘기를 하죠. 보통 며칠 못 가서 관두거나 아니면 무리한 목표에 좀 뭐 버거워서 좌절하기도 하니까요. 그러니까 좋은 학교에 다니는 이 친구는 항상 높은 목표를 세우는데 수없는 그 좌절 끝에 이젠 자신감을 많이 잃어버렸다고 얘기를 해요. 뭐 주변의 친구들을 보면 높은 목표를 설정을 해도 수월하게 다 해내는데 그 친구들과 비교를 했을 때 계속 좌절하고 실패하고 그러다 못해 이제 뭐 자존감까지 자신감을 또 잃어버린 겁니다. 이 친구의 경우는 상담 치료를 통해서 좀 목표 세우는 방법을 좀 재설정을 했어요. 대단한 목표를 세우기보다 조금 사소하더라도 지속 가능하면서 이루기 쉬운 그런 목표를 세우고 또 실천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매일 아침 산책을 하거나 아니면 저녁에 일기 쓰기 같은 거요.
그렇게 이제 한 달 정도 루틴을 이어가는 중인데 이대로 괜찮을까 하는 생각에 저한테 이제 상담을 해온 겁니다. 뭐 질문은 이렇습니다. 당장 달성하기 힘들더라도 대단한 목표를 세우고 쫓는 게 좋을까? 아니면 작더라도 사소한 목표를 세워서 하나씩 달성하는 게 좋을까요? 인데요. 뭐 제 생각은 명확했어요. 사실 그 꿈의 크기나 달성 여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 목표가 진짜 내가 원하는 건지 그걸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 대부분은 그 목표나 꿈을 그 타인의 기준으로, 남들의 기준으로, 또 그들의 시선으로 정하기 일쑤인데 내가 정말 원하는 거면 뭐 그게 실현 가능성이 없어도 달성 가능할 거고 그 꿈이 다른 사람을 의식해서 세운 거면 달성하기도 힘들 뿐더러 혹여나 이루고 나서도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아니 뭐 당연한 얘기지만 남들이 원하는 그 목표를 쫓아서 나를 혹사시키고 시간을 허비할 이유가 있을까요? 뭐 대부분은 그렇게 살아요. 그러니까 아주 보편적인 게 아니면 누가 봐도 괜찮은 목표들. 사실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한번 남의 목표에 길들여진 사람이 혹여나 그 목표를 달성한다고 해도 다음 목표는 스스로 정할 수 있을까? 뭐 그게 일상에서 SNS, 인스타그램을 보고 식당을 정하는 것처럼 직업이나 내가 사는 집까지 정하는 거, 평생 그걸 따라다닐 수는 없잖아요. 사실 개인의 목표나 가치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오늘 10시간, 뭐 100시간, 일주일을 써도 모자란데 정리 좀 하면 한번 내가 주도적으로 목표를 세우고 실천한다면, 뭐 예를 들어 내가 잘하고 좋아하는 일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정한 사람들은 어떤 꿈이든 이루기 쉬울 테고, 뭐 그 다음 목표 또 그 다음 스텝을 결국엔 전문가가 되는 과정이죠. 그 과정도 수월하고 보람되지 않겠어요. 뭐 대단한 목표와 사소한 목표를 고민하는 친구에게도 이렇게 답을 드렸습니다.
목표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 사실 달성 가능한지 여부도 전혀 중요하지 않아. 근데 그것이 진짜 원하는 거면 이룰 테고 그게 남들이 원하는 거라면 절대 얻기 힘들 거야. 저도 지나온 시간들을 되돌아보면 항상 만족스럽고 또 지금까지 섭생할 수 있게 해준 그런 성취들은 진짜 제가 원하는 것을 이루었을 때였습니다. 끌려다니는 게 더 어렵고 힘들지 않나요? 더군다나 그게 직업이고 내 일상이라면, 생활 방식이라면 더 힘들죠. 언제까지 <laughs> 남들의 목표를 또 채워준다는 게. 뭐든 시작이 어렵다고 얘기를 하는데 한 번만 내 스스로 고민하고 계획해보면 다음부터는 자연스럽지 않을까 싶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목표를 정하는 데 있어 달성 여부는 중요하지 않을 겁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지 하고 싶은지만 생각해보면 결과는 정해져 있어요. 시작만 어렵습니다. 다들 좋은 계획과 꿈을 품고 또 다른 하루를 준비하는 저녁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